나 무퍼는 안 되는 것 같아. 일단 내가 보기에. 해주고 유, 도, 야? 냐? 냐? 모나 비시아 뿌리기. 힝? 힝? 눈깔브림. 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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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 도, 야. 잉잉잉 앙앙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몇 년 만에 계승 악세사리가 나왔습니다. 격투가랑 군인 전용으로 나왔고요. 어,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악세사리는 네, 격투가 전용 계승 악세사리 네, 드래곤 브레스고요. 뭐 오견 명룡의 발토 디자인에 뭐 여러가지 악세사리를 꽁쳤는데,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단은 삼천 원 계승 악세사리 상자에서 얻을 수 있고요. 어, 게임머니 어느 정도 회수를 위해서 네, 판매를 했기 때문에 잘 안 뜹니다. 한 백만 원 잡고 해야지 뜰 것 같아요. 저도 두 개 빼고 다 얻었었는데 한 오십만 원 정도 썼습니다. 일단 그 정도로 잘 안 뜬다는 점. 그리고 자, 저희가 중요해야 되는 건 뭡니까? 이 계승 악세사리 같은 경우는 일 등급부터 십 등급 혹은 십오 등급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몇 등급일까요? 그렇죠. 바로 첫 번째 일 등급입니다. 아무런 등급업이 안 된 일 등급 상태가 제일 중요하겠죠. 왜냐면은 일 등급은 공방에서 껴주니까 일단 그게 좋기 때문에 일, 아, 영 등급이 영 등급. 이 영 등급의 성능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제 풀 등급. 뭐 십오 등급이 이 악세의 경우는 이제 풀 등급인데, 이 풀 등급의 경우는 이제 준에픽보다 세냐 안 세냐, 막 헤라클레스 비틀이었나? 뭐 그거보다 좋냐 안 좋냐, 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뭐 일단 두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오늘은 영 등급을 알려드릴 겁니다. 이 계승을 좀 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 악세가 공방에서 좋은지 안 좋은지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좋아요. 격투가는 되게 좋습니다. 자, 기술 보여드릴게요. 예, 뭐 제트씨 그냥 욕 날리는 기술이고요. 좀 조잡할 수 있어요. 이모션 같은 게. 그리고 제트엑스, 어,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일 타 이후에 이 타 공격인데 약간 지속형도 있고 상단 판정도 있고 바라보는 방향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점필 맞으면 넉백이 있고요. 뭐 조잡한 기술이긴 하지만 넉백을 이용한 좀 찍어 내리는 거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대필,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. 연변이 다 되기 때문에 어, 예를 들면 콤보를 보여드리자면은 뭐 점필 같은 거 맞추고 그 다음에 달라붙어서 대필 쓰면은 도망치는 상대 캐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필살기, 필살기는 주변 공격 임팩트, 이제 임팩트 뭐지? 기술을 쓰면은 뭐 주변에 약간 공격 판정이 생기고요. all stat이 플러스 일이라는 건데 일단은 영 등급 기준으로 이 기술을 안 씁니다. 결국에는 대필, 제트엑스, 점프! 이거 세 개만 쓰는데 이거 세 개만 쓰면 진짜 좋아요. 심리가 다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 실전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번째는 군인이고요. 어, 이거는 영 등급 기준으로는 별로 안 좋습니다. 지금은 십 등급이나 십오 등급을 가봐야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제트씨, 예, 그냥 조준하면서 미사일, 그리고 제트엑스 판정은 괜찮죠? 근데 막기가 쉽기 때문에 살짝 애매한 정도 기술. 그다음 대필, 이건 이제 머신암즈의 대필을 베꼈는데 삼 타가 막아도 확정으로 나가요. 그러다 보니까 처음 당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당할 수 있고요. 점필은 이런 식으로 약간 방향 전환이 됩니다. 뭐 맞췄다면은 이 타가 이제 찍기 판정으로 변하고, 이거 이외에 뭐 제트엑스 같은 거 쓰면은 딱 좋겠죠. 그 다음 필살기. 네, 지금은 이게 끝인데 아마 십오 등급 같은 경우로 갈 경우는 상당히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넉백이 있는 기술이에요. 대피를 어퍼컷 된다고요? 오, 되네요. 그리고 어, 대쉬 C나 어, 대쉬 X, 뭐 엑스엑스 이런 게 조금 모션이 바뀌었습니다. 약간 파워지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보면은 되게 안 좋습니다. 일단 영 등급 기준에서는. 그럼 실전 가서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아, 나 주발 무포 없어지냐고요? 잠시만요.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대충. 자, 첫 번째 팔 때 격투가부터 보여드릴게요. 강화는 화염 강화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일단 스피드 했습니다. 일단 평범한 플레이 해주시는데 여기서 심리가 좀 있습니다. 기존 국룰 심리 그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막으면 넉백. 그리고 어, 일단 상대방 눕힌 다음에 그 다음에 대필 같은 거 쓰면은 옆각이 맞습니다. 그래서 일단 대필이 상당히 좋은 기술 중 하나고요. 아이고, 넘어뜨리고 머리 세워주고 해주고 여기서 살짝 일 타. 아유 아유 오케이 해주고 한 번 더. 까비. <laughs> 다시 기본기 섞어야 되겠구만. 안 되겠구만. 대필. 아니 씨. 아니 이 자식. 오케이. 일단 이 타 같은 경우는 예, 뭐 막으면 delay catch가 되긴 하겠지만 번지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저거 이후에 도망치는 상대방 대필로 이제 끊어주는 게 일단 기본적인 이학습 심리예요. 대충 느낌 아시겠죠? 근데 실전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해주고 여기서 어머 뭐 맞으면 이렇게 됩니다. 번지력은 괜찮아요. 일단, 일단 뭐 기본 메, 매뉴얼 약간 멍청한 개미가 쓰면은 이 정도 성능이다. 오케이? 자, 스타트.
자, 점필이 막아도 넉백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고요. 뭐 뛰어다니는 상대 기준으로는 이제 대필이 좋고요. 가드하는 상대를 잡을 때는 제트엑스가 좋습니다. 딱 세 가지 응용 나오죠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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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지. 원, 투, 쓰리. 아, 판정 안 좋아. 그리고 <laughs> 그렇게 판정 좋지 않습니다. 원, 투, 원 해주고 이타 까비 대필 한 번 더 페이크. 잘해 잘해. 근데 이 정도면 다 무난하거든. 지금 성능 보면은 영 등급 기준으로는 정말 공방에서 무난해요. 옆각 안, 안 막으면 죽죠. 이것도 이타 판정이라서 이거 되게 잘 걸립니다. 이 붙어서 제트엑스 하면은 상당히 잘 걸리고요. 대필도 뛰어다니는 상대면은 거의 무조건 잡히기 때문에 딱 용발톱? 용발톱 정도 성능? 어우, 아니 너 격투 박치기를 왜 알고 있지? 원, 투? <laughs> 아, 좀 이상하네. 가끔 가끔 잘해. 보면 가끔 잘하긴 하는데 가끔은 또 이상해. 옆각. 그렇죠? 이렇게 딱 화염 판정 맞춰주고 대표를 쓰면은 옆각이 터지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막아야 돼요. 그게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딱 주된 기술이 깔쌈하죠? 한 번 더 하고 군인. 일단 강화를 내가 화염을 안 해가지고 약하긴 한데 스카우트께서 오케이. 저 대시엑스 무콤 있죠? 일단은 자, 상대가 뛴다! 그 바로 대필 옆각 노려주세요. 이 대시 필살기만 쓰면은 딱 범위가 엄청나죠? 백팔십 도 전면에 약간 이제 범위도 한 주먹거리 두 뼘 정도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만 써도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기술 중 하나죠. 대충 써도 돼. 그리고 붙었을 때 딱 제트엑스 써주면은 상대방 이타 판정 잘 몰라서 뚫리거나 혹은 막아도 뭐 저가 딱히 맞을 일이 없죠. 맞아야 뭐 평타 한두 대. 이거 두 개 계속 반복해 주다가 가끔 거리 벌려줬을 때 점필 써주면서 허주력킥, 그리고 대필 옆각, 그리고 잘 버텼네요 이번에는. 그러니까 심플하면서도 할 게 많아 의외로. 막아주고 원. 이거 옆 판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대필 옆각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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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살려? 음, 오케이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저, 저게 계승이라 <laughs> 지속시간이 기네. <laughs> 아니, 저 계승 아니면 지속시간 십 초밖에 안 되는데. 옆각, 옆각, 옆각. 끌어치기 약간 판정 노려주면서 맞추나요? 아, 까비. 허준혁 어깨치기. 이! 이! <laughs> 까비.
아니, 조, 좋은 건 아닌데 잘 만들었어. 좀 기술 조잡한 거 빼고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. 기본 기술 극대화시키면 더 좋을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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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살리는 순간 너도 손해보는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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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고맙습니다. 아래 보고 제트엑스는 끌려오죠. 그리고 옆각 허준혁키 이제 안 걸려. 이러면 또 이제 다른 심리를 섞어주면 됩니다. 아이, 진짜 짜증나게 하네. 이번에는 안 써주고. 아, 친구야, 너는 그 한 십 등급이 되는 것 같은데 난 아직 영 등급이거든? 좀 빈부격차 차이가 나지 않나. 아, 조심. 맞으면 끝나요. 어떡하지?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그래, 난 날 믿어. 일단은 허준혁이 알려준 대피를 일단 먹어, 먹고 들어가는 거지. 좋아. 대피 써주고. 좋아, 아직 할만해. 지금까지 배운 걸 토대로 해보자. 좋아, 천천히 천천히. 좋아, 잘하고 있어. 이제 대피를 한번 깔아주고. 그렇지. 이타 판정. 그리고 옆각 한번 안, 안 걸리겠지? 그렇지, 잘했어. 방금 잘했어. 그리고 이따 한번 제트리 써주면은, 아, 씨, 저게 왜 다. 예, 좀 아깝네요. 일단 뭐 이 정도 성능이다. 무난하게 쓰기 좋고 나름 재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추천드리는 계승주, 계승주 하나예요. 자, 나 허준혁 군인 계승 멋있게 보여줍니다. 모나피 씨앗 뿌리기. 나 점핑이 좀 뭔가 애매해. 아, 뭔가 좀 애매하지 않아요? 님들이 봐도 존나 뭔가 조잡하면서 이상해. One, two one, two, three. 아, 뭔가 자, 군인 노학세가 되고, 되고 있어. 이러지 마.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자, 뭔가 지금 군인 노학세가 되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그렇지. 기술을 쓰란 말이야, 기술을. 계속해서 <laughs> 이제 계승 악사를 보여주지 왜 군인 노하고 있어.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대필 이후에 대시엑스 상당히 어렵지 않은 콤보로 일단 상대방이 어 약간 스텝을 잡아주는 게 이 악세 일단 매력. 끝나지만 살려주는 약간 자비로움까지 좋았어요. 그리고 잉 점필. 역시 점필은 판정 너무 꿀이다. 나 무퍼는 안 되는 것 같아. 일단 내가 보기에. 해주고 유, 도, 야, 냐, 냐, 모나 비시아 뿌리기, 힝, 힝, 눈깔브림, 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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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 도, 야. 이 정도? 좋은데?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일단은, 어, 확실히 타겟 기술 있다 보니까 좋은데요? 이게 좋은데 더? 자, 이번에는 격가 계승 잘 쓰는 애랑 해볼게요. 제가 이제 군인 대표, 예, 그리고 상대방 격투가 대표 이런 식으로. One, two, 유, 도, 야. 와, 오, 옆각. 저 보, 바라보는 방향. 좋죠. 이 친구 잘 써.
음, 구라탄? 오, 이걸 살아? 저 새끼 코디 썼다, 방금. 방금 코디 썼어. 내가 모를 줄 알아? 너 코디 썼잖아, 방금. 원, 투, 모나피, 점필, 쿵떡, 유, 도. 오, 군이 훨씬 더 좋은데? 유, 잉. 아, 바라보는 방향 카드예요, 저거. 뻔하지만 일단 쓰시고. 원. 와, 점프도 좋은데? 아니, 점프 보고, 보고 찍으면 되는데? 오, 잠깐만. 자, 제가 격투가 지금 졸라 잘 쓰는데, 오, 좋은데? 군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? 모나피, 씨앗 뿌리기, 씨앗 뿌리기. 어, 그거 개쓰레기야? <laughs> 그거 십 등급 되었을까? 원, 투, 쓰리, 오케이. 안 걸리고. 음, 그거 쓰레기야? 내게 더 좋아. 어. 그리고 살짝 파워제키처럼 빠릅니다. 찌르는 게. 원, 투. 아직 저 반접기 타이밍 모르겠다. 유, 도, 야. 유도긴 한데 끌어치기 판정은 아니에요. 쿵덕. 그리고 한 번 더. 어, 좋아. 서로가. 원, 투. 오. 원, 투. 어허, 반역기 버 끄세요. 끄세요. 기가 별로 없다. 어우, 자. 결국엔 기본기 전이지. 그렇지. 점발. 야! 빵! 빵! 오, 멋있는데? 근데 전혀 쓸모가 없지만. <laughs> 일단 필살기는 넉백이 있다 했습니다. <laughs> 좋은데? 예, 일단은, 어, 격투가는 훨씬 더 테크니컬하고요. 군인은 좀 확실히 쓰기 쉽네요. 점필로 일단은 내려 찍을 수도 있고, 대필로 유도도 할 수 있는데, 자, 세 판 세 판이니까 군인 한 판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. 역시 마판은 또 이제 부모의 원수라 생각하고, 어딨어. 삭발전 합시다. 좋아. 모든 걸 걸고 나에게 덤벼라. 그렇지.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 이길 수 없어. 지금 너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악세는 아니고 제일 잘하는 악세로 덤비거라. 좋아, 갑시다. 오, 일단 십 등급 기준은 모르겠는데 노등급 기준으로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둘 다 뭐 무난합니다. 솔직히 이거 공방에서 안 껴주는 새끼는 나쁜 방장이 아닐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. 예? 워낙 사기학생이 많은데 이 정도도 안 껴준다? 그럼 말이 아니라 보거든요, 저는. 쿵, 딱! 그리고 대필, 대필, 대필. 오, 반격기는 쉽겠다. 나중 되면 이제, 에, 나중 되면은 상당히 반격기가 쉬울 정도의 난이도인데 그래도 일단 뭐 나쁘지 않죠? 찍기 판정 점프도 있고.
이게 연구 좀만 더 잘하면은 나는 안 맞고 상대방 맞출 수 있게 맞출 수 있겠다. 아이, 방심했는데 너무? <laughs> 하지만 너무 기술에 의존하면 이렇게 진다. 자, 이제는 저도 학발전이기 때문에 <laughs> 집중할게요. 너무 기술만 난사했어. 원, 원, 원. 오, 일단 지르고 본다. 원, 투, 모나피. 아, 씨발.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비겁한 녀석. <laughs> 돈을 쓴다라. 오케이, 점프 맞추고 기다렸다가 가드 뚫어주고 원, 투. 아, 무포 안 되는 것 같은데? 제가 보기에 무포가 일단 좀 써봐야겠지만. 자, 마무리 한 대피 내 주먹에 <laughs> 구라탄. <laughs> 일단 기본기 좀 있어야 됩니다. 너무 기술만 쓰면은 쉽게 막을 수 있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, 예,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는 척하다 맞아주고 한 번 더 기다렸다 해주고 좋아요. 그 다음에 피해주고 막아. 아, 허주야 펀치 피해주고 오케이. 원. 아, 왜 이렇게 지르냐. 원, 원, 투. 아니 맞게 안 해, 이 친구? 아니 맞게 안 하냐고. 이쪽 이쪽 빡 별론데? 둥 땅 빡 좋은데? 눈갈빔 궁 피해주고 빵! 빵! 오, 그거 싸워라. 무포해보. 좋아. 허야! 아유. 허야! 아유, 보고 쓰시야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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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포 좀 쓴다는데 이 새끼가 어퍼컷 쓰고 나서 쓰네. <laughs> 아니, 무포 좀 쓸라는데 보고 쓰는 거 보소. 자, 일단은 결론 이렇습니다. 일단 두 가지 계승 악세사리 보여드렸고요. 저는 솔직히 해서 군인이 더 좋네요. 일단 타겟팅이라는 대시 필살기도 있고 찍기 판정이라는 점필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예, 디자인이 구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상상 이상으로 안 나올 수 있어요. 제가 오십만 원 정도 썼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 뭐 만든 게 이 게임머니 회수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막 쉽게 얻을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안 뜰 수 있습니다. 저 이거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, 신악세. 근데 오십만 게임머니 썼어요. 참고하세요. 아무튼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얻는 방법은 뭐 각종 이벤트로 역시 겟앰프드시 운영이죠. 이렇게 쉽게 안 줍니다. 기존의 계승 악세사리 그 증표로 절대 못하게, 에, 뭐 이런 이벤트 핫타임, 그리고 뭐 배틀 패스였나? 뭐 이런 걸로 주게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십 등급을 좀 바라보고 가시려면은 상당히 좀 스트레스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. 녹화는 여기까지.